자, 루이보스티입니다.
<laughs> 저 주는 줄 알고 또.
102,000원. 한 팩에 102,000원. 주문하세요, 여러분들.
사기꾼이에요.
네, 사기꾼이라고요? 자, 아무튼 이제 감자탕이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갈게. 감자탕이 국물이 아까 6시간 전에 우리기 시작했던 게 이렇게 지금 국물이 뽀얗게 우려놨습니다. 아주 거의 뭐 사골처럼 우러났는데 소사골처럼. 사실 이거 돼지예요, 여러분들. 아까 돼지뼈 봤죠? 그 돼지뼈가 좀 나쁜 기름들은 이런 식으로 좀 떠내주고 뼈 기름을 조금 이렇게 기름들을 떠냅니다. 자, 이것도 좀 떠내고, 떨어질 건 다 떨어지고, 살도 굉장히 좀 연해졌죠?
고기 한번 보여주세요.
감자탕 고기가 근데 좀 조그마네요. 쫄아들어가지고. 고기만 한 6시간 이상을 끓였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좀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 완전히 그냥 흐물흐물 녹죠. 완전히 녹고 있습니다. 요 고기를 중요한 거는 따로 떠놔야 돼요.
어, 예.
안 그러면 이게 다 풀어집니다.
음.
그래서 이 고기를 따로 이 냄비에다가 떠놓을 거예요. 안 그러면 고기가 먹을 게 없어. 다 나중에 국물에 다 이렇게 풀어져가지고. 자, 요걸로 원래 이렇게 뜰채 있으면 뜰채로 떠야 되는데 뜰채가 없으니까 그냥 요걸로 할게요. 조심조심. 최대한 고기가 상하지 않도록 요렇게
조심하세요, 손.
조심히, 네, 떠냅니다. 요렇게.
와, 그것만 먹어도 맛있겠다, 사실.
<laughs> 그죠? 이거 되게 부드러울 거야 아마.
소금, 소금 간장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자, 이런 뼈들을 최대한 골라내주고 이제 여기다 양념을 할 거예요.
아,
이거 육수가 별로 안 남겠는데 자기야? 못 빼겠다 따로. 이제 이 뼈는 조금씩 덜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끓일 때 마지막에 넣어가지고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 그런 식으로. 자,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고요. 자, 오늘 재료들, 감자들 굉장히 크죠? 요거 한 3개만 넣을 겁니다. 이렇게 3개 넣고 청양고추 다 썰어놨어요. 우리 저희 땡자매 엄마가 이런 식으로 청양고추, 그다음에 시래기. 요거는 시래기예요.
마트에서 샀죠?
마트에서 산 거? 1340원 시래기. 많이 안 넣으려고요.
요거는 그냥 먹다 남은 거, 버섯 같은 거. 저번에 그 바베큐 하다 남은 거. 이거 뭐 마늘, 아, 마늘 왜 이렇게 물렀냐? 이렇게 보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맨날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보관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요거는 대파 잘라놓은 건데 얼었어요, 전부 다. 이거 그냥 통째로 이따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넣으면은 딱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감자를 좀 깎을게요, 이제. 아까 다 씻어놓은 거니까. 원래 사실은 저희 감자 깎을 때 이렇게 천천히 안 깎는데, 땡자매 엄마가 제가 이제 야채 따듬는 거 보고, 제가 맨날 그 예전에 그 식당에서 일하는 습관대로 막 그냥 빠르긴 빠른데 여기저기 다 도려내버리고 <laughs> 한 야채가 하나 있으면 저는 30%는 버립니다. 보통 식당에 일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너무 혼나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자, 감자를 감자탕에 넣을 거니까 좀 크게 자릅니다. 요렇게. 이거 좀 바짝 보여줄까요? 요 정도면 됐나요?
네.
요 정도 크기. 아이씨. 그리고 칼질을 할 때 하나 팁인데, 칼질을 할 때는 이렇게 손을 비춰주세요. 손을 바짝 비춰주면 손이 이렇게 돼서 칼질하면 안 좋고 최대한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음,
칼을 잡을 때도 뭐 이렇게 잡든 이렇게 잡든 뭐 상관없어요, 이거는. 근데 안정적으로 그냥 딱 이렇게 완전히 막 이렇게 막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막 양파를 만약에 썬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상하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 그게 아니라 딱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실 감자탕에 양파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맛만 내려고 조금만 넣을게요. 이렇게 최대한 붙일 수 있으면 다 붙여주는 게 좋아요. 고추랑 마늘이 저번에 바베큐 할 때 먹다 남은 거라 안 좋아가지고 쓸 수 있는 건 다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고추들은 싹 먼저 넣어주고, 다 잘라진 거니까. 이 마늘이랑 이 방금 전에 보셨던 그 고추가 저번에 저희 집 앞에 횟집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서 스키다시로 나온 거를 그거를 싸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요리에다 쓴답니다. 저는 사실 이런 거 잘 안 챙겨오는데 우리 땡자매 엄마가 이런 걸 잘해요. 이렇게 저는 근데 마늘을 막 엄청 다지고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대충 다질게요. 요 정도?
그게 더 맛있어요.
마늘 좀 뭉탱뭉탱이 이렇게.
네.
자, 마늘도 옆에다 놓고요. 한 방에 다 때려 넣을 거예요, 저는.
시큼한 냄새. 이거 보이죠? 요거를 여기 보면 꼭다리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지금 여기 꼭다리 있죠? 요 꼭다리 부분을 최대한 도려내서 붙어있지 않게끔 얘네들이 이렇게 풀어질 수 있게끔 요렇게 해줍니다.
우와, 진짜 잘 자른다.
요렇게 해서 저 꼬다리도 이런 것도 그냥 다 버리지 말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잘게 다져가지고 아삭아삭하게
맞습니다.
한 이 정도만 하게 자르면 될 것 같은데 길이가 이 정도면 먹을만 하죠.
어, 좋아요. 완벽해요.
딱 두 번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음,
두 번 자르고. 이것도 설마 횟집에서 가져온 그 깻잎인가요?
맞습니다.
<laughs> 이것도 저희 그 집 앞에 횟집에서 그 저희 스키다시로 나온 건데 안 먹고 남은 거 챙겨왔다고 하네요. 우리 부자 되겠어?
그럼.
자, 요 깻잎도 잘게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깻잎도 잘라주고. 당근은 안 넣어요, 여러분들. 당근은 이상해요. 자, 버섯. 버섯은 사실 뭐 느타리 버섯 넣는 게 제일 어울리기는 한데, 요런 새송이도 만약에 남았으면 그냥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원래는 버섯밥 하려고 잘라놓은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버섯도 이런 식으로 시래기랑 비슷하게 비슷한 사이즈로 이렇게 잘라서 세로로 넣어주고요.
음,
요거는 그냥 두 개는 그냥 넣어달래요.
네.
그리고 대파는 아마 이걸 다 넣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까 조금 고추를 조금 넣긴 했는데 감자탕은 약간 매콤해야 되니까 청양고추 요만큼 더 넣을게요. 자, 이제 재료들을 가지고 싹 가지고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일단은 요거 대파부터 넣을까요? 자, 대파 넣고, 아까 고기는 다 건진 상태예요 이미. 아유 뜨거워. 튀었어. 고기는 다 건졌고 요거 청양고추 넣고요. 그 다음에 요 냄비 아까 뭐 이제 감자랑 깻잎이랑 버섯이랑 뭐 마늘이랑 양파 다 넣었죠? 요거를 그냥 통째로 넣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끓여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양념을 할 건데, 사실 감자탕 양념은 조미료를 좀 쓰면 그냥 된장만 넣어도 되는데, 조미료를 안 쓰신 분들은 된장 한 3에다 고추장 1 비율로 해주면 좋아요. 고추장도 같이 넣습니다, 감자탕에. 원래는 된장만으로 하는데. 근데 뭐 맛내는 건 다 각양각색이니까 뭐 정답은 없어요. 그냥 손에 잡히는 거 저는 사실 다 넣기 때문에. 고춧가루를 이렇게 한번 불 만땅으로 당겨 놓은 건가? 한번, 이렇게 두 번, 만땅으로 세 번 정도 일단 넣고요. 이게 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영상에 설명하는 게 그다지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뭐 이걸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라고 만드는 것보다는 저희의 일반적인 생활을 보여드린다, 일상생활을 보여드리는 데 의의를 맞춘 동영상이기 때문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이게 몇 리터인데 얼마를 넣어라 그런 식으로는 안 하겠습니다. 편하게 이렇게도 먹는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냥 손에 잡히는 거 그냥 넣으면 돼요. 후추 좀 넣을게요. 후추 한 대여섯 번? 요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역시나 바베큐 할 때 썼던 후추하고 소금하고 섞어 놓은 건데, 요거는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의 기준이 어느 정도냐면, 지금 요 정도 큰 냄비잖아요. 요 정도 커도 요 정도만. 많이 안 넣어요. 이건 진짜 그냥 곁들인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간이야 처음에는 싱거운 게 좋아요. 싱거운 거는 간을 해가지고 맞추면 되는데, 짠 거는 못 맞춰. 그건 버려야 돼, 짜면. 처음에 그래서 짠 거보다는 싱거운 게 훨씬 좋다. 저희 이거 쓰는 간장. 요거는 그 재래시장에서 사왔어요. 맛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 사실.
너무 달아.
좀 단가?
음.
간장도 대강, 시래기, 시래기, 시래기 하는 정도로만 넣어주면 돼. 봐봐. 시래기, 시래기, 시래기.
마지막 시래기 너무 긴 것 같은데.
마지막 시래기 좀 길었으면 된장이나 그런 거 조금만 넣으면 돼요. 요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잖아. 너무 쉽잖아. 그지? 뭐 더 넣을 게 없네. 그러면 이제 고추장이랑 된장을. 근데 이게 된장이 그 우리 땡자매 어머님 그 친엄마가 그 저한테 이제 예비 장모님이시죠. 친어머니가 직접 만드신 건 수제 된장인데, 문제가 색깔은 되게 진하게 나. 되게 까맣게. 근데 짜지가 않아. 일반 된장에 비해서. 그래서 이게 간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 된장 자체가. 그래서 과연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색깔은 되게 짜 보이죠? 엄청 까맣죠? 근데 하나도 안 짜요, 된장이. 제가 써봤는데 예전에. 한 요 정도 일단 먼저 넣고, 사실 이거 한 2배는 넣어야 되는데 불안해서 <laughs> 조금씩 넣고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더 넣을까요? 요 정도만 이렇게 넣고, 이거는 이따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냉장고로 바로 안 넣고 그냥 옆에다 놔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고추장. 요건 산 거예요. 자, 고추장도 한 요 정도 넣어줍니다. <clears throat> 잘 끓기만 기다리면 되는데 아마 간이 싱거울 것 같아요. 좀 간을 하고 다 완성이 됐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국물이 보면, 된장이 이게 수제 된장이라 살짝 색깔이 약간 일반 감자탕보다는 약간 좀 검은스름하게 나왔어요. 근데 맛은 있더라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안을 자세히 좀 보여주세요. 여기 지금 국물인데 여기 안에 있는 건더기를 다 밖으로 지금 옮겨놨습니다. 저희가 먹기 편하게. <laughs> 자, 요렇게 감자탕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저기 아까 안에 있던 뭐 건더기랑 아까 다 빼놨던 그 뼈다구 위에다가 전부 다 감자탕을 부어서 이렇게 완성을 시킨 모습입니다. 아무튼 뭐 감자탕 요리 방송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저희는 소주에다가 저녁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반주하면서. <coughs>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